사귀자. 너 매력 있더라. 좋다. 야, 너도 너도 좋아해 볼게. 자, 근데 뭐 하면 되냐? 다 할게. 원하는 대로 다 할게. 너 친구하고 연인하고 다 할게. 자, 니네 오라, 시킨 대로 다 할게. 시키는 대로. 시키는 대로 다 할 테니까. 뭐 하면 되냐? 물어보면 이 사람들은 자기가 그렇게 특별하고 엄청난 매력을 가진 것처럼 얘기해놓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럼 나한테 물어. 나는 그건 모르지. 이렇게 얘기해. 데이트 코스도 네가 짜고 카톡도 할 얘기도 네가 좀 꺼내주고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지도 네가 나한테 건네고 네가 다 좀 어떻게 좀. 난 모르지. 난 짜증내고 이거 하지마 저거 하지마 저거 별로야 뭐 상처받았어 이런 거 뭐, 너 때문에 섭섭했어 끊고 감질나게 주고 잘해줄 거 덜 잘해주고 어? 내가 너보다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게 더 적다. 난 너를 더 덜 사랑한다는 걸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그 감질나게 밀당하고 그 쌩까고 잠수 타고 지랄하고 이런 거 말고는 모르는데 다른 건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만나, 그런 사람 만나서 뭐해요? 뭐, 뭐, 뭐 할 게 있어? 뭐, 뭐 어쩌라고 뭐. 맨날 뭐 보자, 뭐 대, 대화하자는데 그 대화하자. 그 무슨 대화, 무슨 대화? 무슨 대화할까 우리? 얘기해봐. 무슨 대화? 너도 얘기해봐. 맨날 나보고 무슨 내가 무슨 개그맨이냐? 나보고 웃겨보려면 행복해. 내가 무슨 뭐지 뭐, 어? 무슨 제비족이냐? 무슨 너 내가 나한테 돈 뜯었냐? 너, 너 뭐 저기 돈 많은 무슨 뭐 유한마담이냐? 뭐 청담동 사모님이야? 아니잖아. 그럼 내가 무슨 제비족이냐고. 나만 행복 줘야 되냐? 뭐 좀 꺼내봐. 얘기 좀 하고 좀, 좀 뭐 재밌는 것도 좀 주고 너무 행복 포텐 터지고 막 어 너무 연애 달콤하다 이런 거 있잖아. 좀 꺼내봐 좀. 좀 꺼내보라고. 나도 좀 묵자, 좀 묵자. 같이 좀 묵자. 좀 살자. 응? 좀 하자. 이렇게 없으면 없어요. 미천이 아예 없어. 일평생 그렇게 해본 적이 없고 심지어는 정말 많이 들었는데 예전에 제가 유튜브 잠깐 실시간 방송했을 때 이상하게 또 그 여자분들 개인 카톡 정말 많이 하셨어요. 이상하게 팬이 많아갖고 근데 또 이상하게 다 이뻐. <laughs> 그때 그 제 유튜브 할 때 여성 팬분들 뭐 저 교전님 무슨 뭐 팬이에요 이러면서 연락 와서 막 저렇게 개인적으로 막 대화하자 그러고서 카톡 되게 많이 왔었어요. 그럼 카톡 프로필 사진 있잖아요. 그럼 다 예뻐. 막, 막 얼굴도 엄청 예쁘고 몸매도 막 끝내주고 뭐 이런 분들 뭐 저 밤새 대화해주고 그랬어요. 뭐 연애 고민도 얘기도 해주기도 하고 뭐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놀자. 교전님 뭐 재밌은 분 같아요. 뭐 저랑 놀자 해서 대화도 해주고 그랬는데 그때 저한테 실제로 그런 얘기 한 분도 있었다니까요. 아 그러면 당신도 좀 뭐 좀 해봐라. 이렇게 좀 해주면 될 거 아니냐. 자꾸 남자만 뭐라 그러지 말고 뭐 좀 가, 그만 좀 간 보고 뭐 이쁘신 것 같긴 한데 그만 좀 간 보고 뭐 좀 해봐라. 아니 뭐 좀 뭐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면 뭐라 그러냐. 제가 왜요?
아, 진짜로 저한테 이랬대요. 제가 왜요? 제가 뭐가 아쉬워서요? 그리고 제가 그때 진짜 들었, 진짜 그래서 정말 이상한 방식의 힐링은 사회악이라고 느꼈던 게 그때부터예요. 그래. 저는 제가 너무 소중한데요. 왜 저한테 안 잘해주는 사람한테 제가 왜 만나야 돼요? 왜 제가 먼저 잘해야 돼요? 왜 제가 그 사람 비율을 맞춰야 돼요? 제가 왜요? 저 좋아하는 사람 많은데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도 이거 미쳤구나. 이거 미쳤구나. 무슨 연예인이세요? 내가 이랬다니까. 연예인이세요? 뭐 좀, 좀, 좀 재벌이세요? 막 이랬다니까 내가. 좀 기분 나쁘지. 내가 진짜 그때 그랬어요. 기분 나쁜지 모르겠지만 제가 좀 되게 이쁜 여자 많이 만난 사람인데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이쁘신 정도는 아니시거든요. 뭐, 뭐 너무 어마어마하게 본인을 생각하시는 것 같으신데 그 착각 아니신가요? 그, 그러니까 그분이 안 나오죠. 그분도 보니까 뭐 얘기 설명드리니까 기업차다 운영하고 키도 크고 잘생겼다. 나는 훈남이네. 그, 그쪽 아니어도 되게 좋아하는 여자 많을 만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쪽도 당신 안 좋아하겠네. 이제 이해가 됐네. 이해가 됐네. 왜 그런지. 일평생 내가 왜 남한테 그래야 돼요? 그건 뭔가 안 이쁘고 못나고 인기 없고 가치 없는 루저 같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 아닌가요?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 친구 만나고 동료 사귀고 연애하다가 결혼을 해버리니 그 남편이 어떻게 되겠어? 그 남편이 어떻게 되냐고. 당연히 필수 코스로 바람피는 거지. 아니, 아니, 얼, 항상 얘기하잖아요. 얼굴하고 미모를 바꾼다? 그럼 당연히 뭘 선택하라? 예, 돈이에요. 돈은 그 사람이 돈이 많잖아. 결혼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 돈을 내가 막 들고 다니면서 그 사람 없이 쓸 수 있어요. 근데 그 사람 미모는 아, 얼굴 뜯어가질 수가 없잖아. 그럼 그 이쁜 얼굴과 아름다운 몸매로 나한테 행복을 건네고 말이라도 이쁘게 하고 친절을 베풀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들은 뒤에 이제 내일 강의에서, 뭐 내일이 아니라 다음 주 강의에서 얘기하겠지만 이 착각을 가진 사람들은 자기 존재 자체로 상대방한테 행복을 건넨다는 엄청난 착각을 가지고 있어요. 자기가 이쁘다? 행복하지? 이렇게 생각해요. 어때? 니네 나 때문에 행복하지? 자기가 되게 직업이 좋다? 그런 자기를 만난다? 야, 니네 직업 좋은 사람 만났으니까 니네 뭐 받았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나, 나 부자야. 그럼 니네 뭐 받았지? 뭘 밥이라도 사면서 받든가. 그렇게 생각을 한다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나름 처음에 이쁘니까 아, 이 여자가 좀 괜찮고 나름대로 좀 참고, 보통 심지어 제가 옛날에 그런 얘기 한 적도 있잖아요. 저하고 직접 상담한 사람 중엔 그 얘기를 직접적으로 본인이 한 사람도 있어요. 성격이 너무 본인이 안 좋고 욱하고 못 참고 정말 성격 안 좋은데 도저히 고칠 방법이 없어서 어떻게 하냐고 나한테 상담을 하는데 친구들은 그래서 뭐라고 이랬더니 뭐라냐면 속이라 그러더래, 남자한테.
야, 그냥 속이는 수밖에 없다. 철저히 다 감춰라. 언제까지? 그 남자가 너를 사랑해서 헤어질 수 없거나 결혼하거나 할 때까지 감춰라. 주변에서 그렇게 조언을 해주더래요. 진짜 있어요. 꽤 많아요. 아예 철저히 감춰요. 잘하는 척, 좋은 사람인 척, 행복 주는 척, 애교 많은 척, 사랑이 넘치는 사람인 척. 그렇게 완전히 사기치는 것처럼, 완전히 범죄를 저지르는 사기치는 것처럼 속여서 결혼을 해요. 근데 그걸 계속 속일 수 없잖아. 뚜껑이 올라오니까. 그럼 딱 터지면 그 남편이 그런 부인하고 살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아무리 이쁘면 뭐 하겠냐. 나라도 그런 여자가 못 살아. 자식 낳았다? 그래서 이혼은 못한다? 그냥 버리는 셈 치고 그냥 내 각자의 인생 사는 거지. 각자의 인생. 근데 심지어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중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그래도 이거, 이건 챙기지 않냐. 이건 챙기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다. 제가 실제로 들었다니까, 상담하면서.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건 이것까지 뭐라는 게 아니라 그래도 됩니다. 인생은 어차피 뭐 제가 선택하는 거니까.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그 정도의 악당, 진짜 끝판왕의 악당, 그래 나 그렇게 살 거다. 뭐 니네들 뭐라든 말든 나 뭐 끝까지 속일 거고, 뭐 그래서 이용해 먹을 거고, 다 빨아낼 거고, 나, 나한테만 희생하는 사람, 저기 범죄자가 마치 무슨 착취할 사람 찾는 것처럼 찾아서 그렇게 단물 쪽쪽 빨아먹을 거고, 난 그렇게 살 거다. 기생해서 살 거다. 이 정도라도 차라리 악당이 되면, 철저히 악당이 되면 다행인데 그거 안 되시잖아. 그래놓고 뭐 외면받고 사랑 못 받으면 상처받으실 거잖아. 그렇잖아. 그런 사람들은 상처도 안 받아. 애초부터 사랑받을 생각이 없었거든. 챙길 것만 뭐 하나 바란 거지. 그냥 자기한테 잘해주는 거, 사랑을 안 바래. 그냥 자기가 원한 대로 시키는 대로 다 하고 자, 자기한테 자기, 자기 위주로만 살아주는 사람, 머슴 하녀 같은 사람을 구했던 거지 애초부터 사랑을 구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특히 여자분들 이런 남자나 이런 관계 원하시는 분들 많아요. 정말. 애초부터 이분들은 진짜로 사랑을 바라지 않아요. 그러니까 상처도 안 받아. 그러니까 안 잘해주는 게 상처받는 것뿐이지. 그러니까 철저히 이용할 사람만 찾죠. 차라리 여러분들이 그러면 다행인데 안 잘해주건, 아니, 아니, 단순히 표면적으로 그럴 뿐이지 진짜로 사랑하지 않다, 진짜로 함께하지 않다, 뭐 이러면 당신도 상처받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다. 이 전략은 그래서 완전히 포기하시. 네, 완전히 포기하시. 그래서 사실은 그가 누구든 상명학이라는 학문을 배우고 나면 근본적인 영역에서의 상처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우리가 여태까지 스스로를 변명해왔던 난 남한테 폐를 끼친 적이 없다. 난 남을 이용해 먹은 적이 없다. 남을 괴롭힌 적이 없다. 나름대로 좋은 사람으로서 친구한테 잘하고 신경 쓰고 배려하고 상대를 걱정하고 함께하면서 행복 건네려고 애썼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사기당했고 배신당했고 이용당했고 눈탱이 맞고 상처 입었다. 라는 부분들의 여러분들의 합리화적 명분이 깨지게 만드는 학문이기 때문에. 그리고 반대로 얘기하면 그게 안 깨지면 무슨 얘기할까요? 이제 그게 안 깨지면.
그럼 뭐, 뭐 배울 필요는 뭐가 있어요? 그래, 근데 왜 그랬냐? 그 개새끼들, 그거 되게 나쁜 새끼들이네. 같이 고소할까? 이런 거 말고 법률사무소 가야지. 뭐, 뭐 학문 배워서 뭐해요? 그렇잖아요. 아니 다 잘했고 너무 착했고 잘못한 거 뭐밖에 없냐? 착한 죄밖에 없는데. 근데 너무 착하고 사랑이 많은 사람이라서 그렇게 했다는 사람은 제가 뭘 가르칠 게 있어? 그 새끼들 잡아차는 거 같이 고소, 고소장이나 쓰는 거 도와줘야지. 그렇잖아요. 배울 게 뭐가 있어. 물론 주변 사람들도 우리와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한테 상처 준 부분들도 있었죠. 하지만 최소한 그 사람도 악당은 아니잖아. 우리가 안 했으면 안 까먹을 장고, 안 했다면 얼마든지 사랑받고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었던 그 여지, 뭐 대단하잖아요. 방구 끼고 김치 싸대기 올리고 눈깔 찌르고 이거 안 할 수 있다면 안 하면 좋잖아. 너무 쉽잖아. 그런 부분을 이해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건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나와야 그래서 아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갑질 중심에 아쉬운 사람이 나한테 달려들어서 그 사람을 우리가 흔드는 방식으로 우리가 마치 대단한 누구인 양 늘 착하고 좋고 피해자인 양 여기는 그런 방식과 전혀 무관하다는 걸 인식을 해야, 그럼 우리가 이제 무기가 없잖아요. 상대방을 흔들 무기가 없잖아요. 왜냐면 우리 좋아해서 지랄하고 흔들고 신경 쓰게 만들고 뭐 요구하고 뭐 이런 거밖에 할 줄 아는 게 없었거든. 근데 그게 안 먹힌대. 그걸, 그걸 쓸 수가 없대. 그럼 완전히 갑옷도 없고 창도 없고 <laughs> 이제 롤플레잉 게임 이제 그냥 아무것도 없이 맨몸으로 시작한 것처럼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뭐해? 전혀 안 써본 창, 전혀 안 써본 방패, 전혀 안 써본 투구와 갑옷을 드디어 입어봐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기존에 들고 있던 눈깔파기, 방귀, 김치 싸대기 올리기 그런 무기들을 내려놓으라고 오늘 강의를 한 거예요.